안녕하십니까. 소망의 샘입니다. 아주 추운 겨울날 호숫가에 눈에 덮여 서 있는 아름다운 등대를 발견했습니다. 나는 전화를 꺼내 사진을 찍으려 했지만 안경에 안개가 끼어 잘 볼 수가 없었습니다. 그래서 전화를 등대로 향해 들고 각도를 변화시키며 연속으로 사진 3장을 찍었습니다. 집에 와 사진들을 보니 전화 사진기가 셀피로 되어 있음을 발견했습니다. 내 초점은 나, 나, 나로군. 본 것이란 전부 나네 하고 독백했습니다. 내 삶의 초점이 예수님이고 내 마음을 다해 그를 사랑하기를 소원합니다. 그는 커져야 하고 나는 작아져야 합니다. 요한복음 3장 30절입니다. 나를 떠나 나의 박 주님을 보기 원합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